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안녕하십니까. 고기를 사랑하는 고기 유튜버 고기탐험대 고탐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삼겹살을 가지고 두 가지 컨텐츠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몇 년 전에 유행했던 벌집 삼겹살 칼집을 내서 한번 구워 볼 거고요. 나머지 하나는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눈꽃 삼겹살이라고 해서 저도 영상으로만 접해봤는데요. 과연 맛이 어떨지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삼겹살 준비한 삼겹살은 두 가지입니다. 보시면은 장갑을 끼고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두껍게, 두께가 이렇게 두꺼운 2.5cm 두 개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가정에서 흔히 먹는 두께 한 1cm에서 1.23 정도 되는 두께, 이렇게 삼겹살을 두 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꺼운 거랑 얇은 거, 그 다음에 두꺼운 거랑 얇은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는 벌집 모양으로 칼집을 넣을 거고요. 이렇게 두 가지는 눈꽃 모양으로 촘촘하게 칼집을 넣어서 맛의 비교가 아니라 식감의 비교를 하는 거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한번 구워서 식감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개를 가지고 벌집 먼저 칼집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얇은 거 먼저 칼집을 넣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돌뼈가 있는데 오돌뼈는 제거를 할게요. 오돌뼈는 제거를 하고, 칼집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보면은 정육점에 계시는 베테랑 분들은 칼집을 정말 빨리 넣거든요. 근데 저는 발골만 하던 사람이라서 칼집을 지금 가정에 계시는 분이랑 거의 비슷하게 낸다고 보시면 돼요. 하나도 나은 거 없고요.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초보자라고. 그래서 칼집을 천천히, 제가 이렇게 천천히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당기시면은 이렇게 벌집 모양으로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들어가졌어요. 이렇게 얇은 건 넣었고요. 다음 두꺼운 거도 한번 넣는데 요것도 오돌뼈를 제거를 하겠습니다. 오돌뼈에 칼이 잘 안 들어가지기 때문에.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오늘 준비한 삼겹살은 칠레산이에요. 칠레산 수입 삼겹살이고요. 왜 수입 삼겹살로 준비를 했냐면요, 어차피 맛을 비교하는 컨텐츠가 아니기 때문에 수입으로 구하기 쉬운 수입 삼겹살로 준비를 했습니다. 두껍기 때문에 우리 칼집도 두껍게 이렇게 깊이 이렇게 넣어주고요. 반대쪽도 동일한 깊이로 이렇게. 석석 냉이 조금 덜 빠져서 아직 막 석석 쓸리는데 저도 처음 먹어봅니다. 요거는 벌집 삼겹살 같은 경우에는 요즘 마트에 가시면은 대부분 대형마트에는 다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졌습니다. 그래서 마트에서 구매를 해서 드시면 되고요. 이렇게 두꺼운 거는 마트에서 얘기를 하셔서 두껍게 썰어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벌집 모양으로는 칼집을 다 냈습니다. 이제 눈꽃 모양으로 내야 되는데요. 눈꽃이라는 거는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되게 촘촘하게 내는 방법인데요. 저 밑에 지방 쪽에 가면은 요즘 되게 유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돌려서 보이시죠? 이게 다 칼집은 들어간 듯해 다 죽이 됐어요. 보시면 이렇게 다 죽이 된 모양인데, 그리고 이 눈꽃 삼겹은 한쪽 면에만 넣는 겁니다. 이 뒤쪽에는 넣으면은 찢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 면만 이렇게 촘촘하게, 네, 이렇게 촘촘하게 넣어주면 되고요. 얇은 건 넣었으니까 이제 두꺼운 것도 오돌뼈는 제거를 하고요. 오돌뼈는 제거를 하고 칼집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넣어주고 반대로도 네, 이렇게 해서 보세요. 이거 너무 세게 넣다 보니까 갈라졌어요. 이렇게 너무 세게 넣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네, 두꺼운 것도 이렇게 넣었는데 제가 최대한 얇게 촘촘하게 넣는다고 넣었는데 일반 식당에는 요거보다 더 촘촘하게 넣습니다. 근데 제가 넣을 수 있는 한 최대한 촘촘하게 넣어 봤습니다. 두꺼운 것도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준비한 이제 얇은 거, 얇은 눈꽃 삼겹살, 두꺼운 거, 그 다음에 얇은 벌집, 그 다음에 두꺼운 벌집. 맛있게 구워서 식감 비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구워 볼게요. 얇은 거 먼저 비교해서 구워보고 두꺼운 거 비교해서 구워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요리를 완성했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얇은 거 벌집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와사비 올려서 이렇게 맛 있습니다. 맛있고요. 일단 비교니까 오늘은 벌집은 일단 먹어봤습니다. 눈꽃, 제가 오늘 궁금했던 게 눈꽃인데요. 눈꽃도 와사비만 올려서 이렇게. 둘 다 맛이 똑같아요. 맛있는데 식감이 눈꽃이 훨씬 부드럽습니다. 근데 삼겹살을 얇게 썰다 보니까 둘 다 좀 바삭한 맛이 강해요. 안에가 촉촉한지 안 촉촉한지 느껴지질 않는데 저 두꺼운 걸 한번 먹어보면은 확실히 느껴지겠죠. 두껍게 준비한 삼겹살, 이거는 겨자씨 얹어서, 이거는 벌집입니다. 벌집.
자, 대망의 저 눈꽃 삼겹살, 눈꽃이 장난 아니에요. 두꺼운 게 훨씬 낫습니다. 훨씬 낫고 훨씬 부드럽고 똑같은 가격이면은 저는 눈꽃 먹을 것 같아요. 예, 오늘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삼겹살을 가지고 벌집이랑 그 다음에 눈꽃 이렇게 칼집을 넣어서 한번 맛있게 만들어 먹어봤습니다. 집에서 시간 내셔가지고 얼마든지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한 번쯤 만들어서 드셔보시면은 삼겹살의 새로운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재밌는 컨텐츠, 새로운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